파도를 무한 양변하면 되나요? 주시를 잡아놔야 되겠네요.
네. 네, 그래야죠.
푸시버트님 영약 안 먹었어요. 내 돌이에요. 나 예민하다.
이거 아시죠? 이거 돌 깨지면 AS예요, 무조건. 님들 다.
네, 님들 못 가요. 아무데도 못 가.
알고 오신 거죠?
무언가 제 인벤에 19단 돌이 딱 나올 때까지 아무도 못 나감.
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.
숨어야 된다고요?
네, 파도 양변.
숨을 데가 없는데요?
됐어요. 영사수. 조심.
와.
저거,
전부가 없네? 독해제도 없고?
스물?
도정님이 없었다 생각하고 한 번 더 가시죠.
전유를 그 파도 쪽에 가서 터뜨리신 분 누굽니까?
아, 같이 잡는 줄 알았다니! 푸시버튼님 이게 지금 무슨 소리야! 아까부터 계속 양변 무한으로 해야 된다고 얘기를 몇 번이나 했는데 푸시버튼님! 님이에요?
누구 애들 왔어요.
뭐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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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애들 왔어요! <laughs> 부장님!
<laughs>
아니 도대체 뭘 하시는 거예요 지금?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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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<laughs>
일단, 저 아니에요. 제가 에드낸 거 아니에요? 오늘 18단 클리어, 노예하겠습니다.
정말? 자, 일단
좋은 마음가짐이에요.
신체 포기 각서에 지장 찍으세요. 여기. 이제 도정노예 하나 구했다.
허허, 법사님?
<laughs>
<laughs> 어? <laughs>
걸리셨으면 뒤로 와야 되는데.
물방노예도 한 명 생기겠는데요?
응?
네.
물방노예 추가해요?
물방노예 추가죠. 축하드려요.
여기 블러드 써도 돼요.
노예로 레이드 가겠다 이러다가.
갑니다.
<laughs>
<laughs>
3, 2, 1, 5. 오, 뭐야.
응?
어이!
아, 그렇게 붙으면 안 되죠.
<laughs> 어허. <laughs> 어. 푸시님 아직 여기 익숙하지가 않으시구나. 여기 좀만 잘못하면 바로 정치예요.
네.
<laughs>
<laughs> 내가 잘못했을 때는 겁나게 조용해지는 거 봤죠? <laughs>
전유라요? 이거 길다.
누가 산소 숨결을 저렇게 했어? 악충이!
아싸!
악충이 진짜!
퍼포먼스.
빨리 이거 청소해!
못 봤어요.
똥 청소해!
<laughs> 자,
뭐.
이것이 정치다. 여기서는 나오나요, 그거?
마무리하고 갈게요.
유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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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도.
선생님 조심하세요.
아, 거의 누굽니까?
저 아닌데?
누구야?
저거 저 아닌데?
저거 무조건 밀어요.
스펙타클하네요.
이 똥 이거 뭐야, 똥. 시청자들이 지금 16단을 추천했어.
바닥 조심하세요.
어떻게 생각해요?
아니에요.
<laughs>
아니에요. 우린 절대 노예가 되지 않는다.
이미 노예다.
여기 5마리에서 털어야 될 것 같은데 제 느낌은?
아, 블러드를요?
네.
그거를 그럼 미리 계산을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탱님이?
전멸을 해가지고 <laughs>
블러드를 추가가
<laughs>
블러드가 왔잖아요.
되는지. <laughs> 어?
<laughs> 아니
<laughs> 어?
갑니다.
택노예?
택노에라디오.
<laughs>
블러드?
실수하면 바로 징역이라는데?
블러드. 이거 처음 거 제가 맞을게요. 제가, 네.
네. 아, 법사 갔어요.
법사님 맞아요? 법사님 맞아요? 다음 거 제가 맞을게요, 그러면. 다음 거. 라인이 비켜요.
나느님이
내가 맞을게.
그래요.
여기.
다음 거 제가 맞을게요. 도정님 제가 맞을게요.
네.
중첩 노프.
안 맞아주시네.
<laughs>
<laughs> 이렇게 말하면 맞아주던데.
여기 도정님.
<laughs>
뭐 연기력 보게. 삐쭉 쳐.
중첩 노프.
다음 거 법사님이 맞을게요.
괜찮아요.
네, 좋아요.
여기 생자리.
다음 거 탱님이 맞을게요. 아, 네, 좋아요.
저보
다음 거 사장님이 맞을게요.
뭐야? <laughs> 자기는 안 맞아요?
아, 네, 좋아요. <laughs> 좋아.
<laughs>
이 사이
중첩 노프.
탱이 맞고 있어요.
중첩 노프.
네.
방벽 돌릴게요.
네. 방벽 있으니까 한 틱 더 맞으셔도 되지 않아요? 다음 거 도정님이.
안 돼요, 안 돼. 방벽 끝.
아, 네, 좋아요.
저 악사님, 악사님.
다음 거, 네, 좋아요, 법사님. 아, 좋아요.
악축이가 안 맞습니다.
<laughs>
아니, 피읍이 제일 좋은 악충이가 안 맞는다고?
사제님. 아, 저기 피해 다니는데?
중첩 노프.
그 이석기를 피하는 데 쓴다고?
이거 맞아줄 사람.
탱.
좋아요.
저 땡겼어요. 빨리 와주세요.
네네.
제가 짤 했어요.
네.
다음, 도정님이 짤?
아, 지나가겠습니다.
어! <laughs>
아니!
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
나도 왔다.
법사님이 죽어버렸.
이게
아, 이걸 못 잡았어.
어떻게 보면은 방금 거는 파티원이 다 온 걸 확인하지 않고 풀링을 시작한 탱님의 잘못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네.
네?
<laughs>
난, 아니, 님들 편하게 오라고 내가 풀링을 해가지고.
이게 다 같이 와서 시작을 했으면은 분명히 잡았을 텐데.
제가 확실히 얘기를 하자면, 예?
<laughs>
튕겨서 뒤로 간 두 분 잘못이야, 이건.
튕겨서 간 두 명, 튕겨서 간 사람이 있어요?
튕겨서 누가 둘이 갔나?
네.
나 안 튕겼는데?
누구요? 저도 안 튕겼는데. 악사는 이거를 맞을래야 맞을 수가 없어요. 이게 2단 점프를 이렇게 피해줘요.
거짓말.
줄넘기 하듯이.
기다려, 여기서 이렇게?
기다려야죠. 아예 그냥 가시죠.
아, 어떡해!
봐봐! 야, 확실히 날아가는 거 맞죠? 지금.
<laughs>
아, 잠깐!
어떡해.
아, 반가워요. 혼자 오셨나봐요.
야, 악사님.
<laughs>
아, 왜 웃기고 그래.
잠깐 오지마!
3분 남았 충분해, 충분해. 아니, 시클할 수 있어요. 푸시님도 가셨네.
시클이요?
아직 3분이나 남았습니다.
3분이나 남았어. 충분해요. 참. 아, 여기 참 따뜻하죠?
악사님, 근데 맞을래야
다,
네.
맞을 수가 없다면서.
<laughs>
<laughs>
방금 거는 내가 그냥 그러니까 앞으로 아무 생각 안 하고 앞으로 가면은 충분히 갈 수 있었는데 탱님이 가다가
네.
또.
멈칫했어요. 멈칫. 가 말아요, 가 말아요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제가 순간적으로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을 잠깐 했어요.
이거 방송 조금만 전으로 돌려보세요. 나는 이거 파티원들을 기다리지 않고 그냥 탱 잘못이라고 좀 전에 얘기하지 않았나?
<laughs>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방금 거는 파티원이 다 온 걸 확인하지 않고 풀링을 시작한 탱님의 잘못이 있다고 생각을
네.
네?
해요. <laughs> 자,
이것이 정치다. 아, 눈물 나. 너무, 너무 웃기다.
<laughs> 알려주세요.
두두님 죽는 거 보고 웃느라고.
아니, 그 옆에 같이 누워있다고?
너무 웃기더라고요.
살렸다. 악충이.
아, 잠깐만.
응징하리라.
나 왜 고기가 되지?
응징하리라.
<laughs>
어제 고기 드셨다면서요.
이게 왜 이렇게 혼돈의 파티가 되었을까? 시클판
그러게.
아,
아니었나요? 18단?
18단 시클하려고 짠 파티였는데, 이거.
1분 20초. 아, 충분해요. 충분해요. 1분이면 충분해요. 가서 점심도 먹을 수 있어, 시크라고. 광들이다.
잠깐만요. 지금 딜하면 안 돼. 나 어글 안 잡았어. 눈깔 작업 오른쪽 거 해주고 와야지. 악사님 뭐해?
제가 오른 걸 작업을 해요? 이렇게 많은 광파이를 냅두고?
에, 같이 하고 와야죠.
<laughs> 아니요,
그쵸?
환장한다, 환장해.
잠깐! 다 여기 붙어있다! 아니!
<laughs> 이렇게 많은 광파이를 냅두고?
법사님 오면 안 되잖아, 이게!
눈깔 작업을? <laughs>
제가 땡겨드릴게요, 법사님, 잠깐만. 에, 뭐야, 이게.
구슬 던져요, 던져. 난 수고자 하나?
왜, 이게 왜 이렇게 느리지? 들어가라. 벽에. <laughs> 아, 눈이 침침해서.
이렇게 광파이도 먹고. 아유, 좋다. 아유, 배부르다. 아, 잘 먹었다. <laughs>
아니, 도대체 광파에 얼마나 먹은 거예요?
아유, 배부르다.
24만이라니.
<laughs>
어휴, 다행. 할게요. 해골탱.
네.
아이고, 누가 먼저 붙었어.
뒤에 애들 했잖아.
악사님인데?
나 아닌데? 나 아닌데? <laughs> 저 아니에요.
저 애들은 또 누구야?
잠깐. 나 아닌데? 나 아닌데? 나 아니에요.
난가? 왜 애들이 나부터 때렸지? 밖에 태풍 왔어요?
지금 제보 들어왔어요. 제보.
뭐?
저 귓말로 제보 들어왔어요. 제보, 법사님 늦음.
법사님
왜요?
제보.
늦었어요?
법사님 늦음이라고 제보 왔어요. 감사합니다.
끝났어.
아, 네. 고생하셨습니다. 우린 절대 노예가 되지 않는다.
이미 노예다.